안녕하십니까. 대학미래연구소 이재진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도권 대학 계열별 정시모집 체크포인트입니다. 수도권 소재지 대학 지도입니다. 동양대 북서울 캠퍼스, 중부대 고양 캠퍼스, 경동대 양주 캠퍼스, 루터대 켈빈대, 화성의과학대 제외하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대는 캠퍼스가 두 개 있습니다. 본캠은 수원, 그리고 관광대학은 서대문구에 있습니다. 다군에서만 선발을 하고 경제, 경영, 경영정보는 국어 삼십, 수학은 제한 없이 사십, 영어 이십, 탐구 십, 한국사는 감점입니다. 탐구 한 과목이고 그 외 모집 단위는 국어 사십, 수학 삼십, 영어 이십, 탐구 십입니다. 자연계는 국어 이십오, 수학 사십, 영어 이십, 탐구 십오, 한국사 감점이고 탐구 한 개이며 과탐 십오 퍼센트 가산점이 있습니다. 추가 합격자 비율은 인문은 정원의 최소 육십 퍼센트에서 최대 백오 퍼센트까지, 최저 칠십구 퍼센트, 최대 백육십칠 퍼센트 돕니다. 입시 결과는 공공안전이 백분위 팔십사, 경제학부가 팔십, 컴공이 팔십오, 수학과 팔십삼이에요. 삼 등급이네요. 영어는 삼 등급선 보시면 됩니다. 삼과 사 등급 점수 차이가 팔 점이라서 사 등급은 쉽지 않을 겁니다. 특이사항은 사실상 탐구가 무력화되어 있기 때문에 수능 세 과목 반영한다고 보면 되고요. 입시 결과에 영어 삼 등급이 포함되어 있어서 꽤 높게 보입니다. 서울 서대문에 관광문화대학이 있고 다군만 선발합니다. 두 번째 대학은 수원대입니다. 선발 방식이 조금 복잡해요. 일반 전형 일, 일반 전형 이, 인문계 일반 전형 일은 국어는 픽스하고 수, 영, 탐 성적순으로 삼십, 이십오, 십오 반영합니다. 영어 등급 점수는 이렇게 돼 있고요. 한국사는 가산점, 탐구는 한 개입니다. 일반 전형 이는 네 과목 중에서 성적이 우수한 순서대로 사십오, 삼십오, 이십 반영합니다. 자연계는 수학 필수, 국, 영, 탐 우수한 순서대로 이렇게 반영합니다. 한국사 가산점이고 탐구 한 과목인데 미적기하에 십 퍼센트 가산점이 있습니다. 일반 이는 국수, 영탐 중 가장 우수한 세 과목의 반영을 사십오, 삼십오, 이십 반영합니다. 추가 합격 비율은 인문 일반원은 이십오부터 백오십까지고요. 자연 일반원은 육십부터 백팔십까지예요. 입시 결과는 일반원 팔십삼부터 구십일, 자연 일반원은 팔십오부터 팔십인데 사 퍼센트 빼게 되면 대략 칠십육 정도 되겠죠. 삼 등급 입시 결과 보인다, 이렇게 인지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수능의 영향력은 인문은 이에서 오 등급, 자연은 이에서 사 등급. 왜 오 등급까지 떨어지냐면 소방행정 야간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특이사항은 네 과목 반영하는 일반 원이 있고요. 세 과목 반영하는 일반 이가 있는데 한 과목이 십오로 돼 있어서 사실상 일반 원도 세 과목 반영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소방행정 야간이 있고 나군만 선발합니다. 을지대는 성남캠과 의정부캠 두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반 원과 일반 이, 인문계는 다군에서만 선발을 하고 자연계는 가나다 분할 모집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중독 재활복지 의료경영, 장래지도는 수능 구십에 학생부 십, 유아교육은 수능 구십에 면접 십, 중독재활복지 의료경영 장래지도는 수능 백입니다. 동일한 학과지만 일반 일과 일반 이 나눠서 선발합니다. 일반 일은 국어, 영어, 필수, 수탐중택 하나입니다. 탐과 여기 두 과목이에요. 일반 이는 국수, 영탐 중에서 상위 두 과목만 씁니다. 오십 퍼센트씩 반영하고요. 급간 점수를 보면 삼 등급까지는 오 점씩밖에 안 떨어지는데 사 등급은 십 점 떨어지죠. 일반 일은 수, 영 필수, 국, 탐, 중, 택 둘입니다. 일반 이는 국수, 영, 탐 중 상위 두 과목 오십 퍼센트씩 반영합니다. 과탐 한 과목일 경우에 삼 퍼센트, 두 과목 모두 과탐일 때는 오 퍼센트의 가산점을 부여합니다. 추가 합격 비율은 인문은 이십 퍼센트에서 백이십 퍼센트까지, 일반 이는 육십 퍼센트에서 이백사십 퍼센트까지, 자연 일반 일은 가구는 칠십구부터 이백육십 퍼센트, 나구는 오십육 퍼센트에서 백이십오 퍼센트, 다구는 이백 퍼센트입니다. 일반 이는 가구는 백사십에서 사십 퍼센트, 나구는 백팔십팔에서 이십 퍼센트, 다구는 육십 퍼센트입니다. 일반 원의 입시 결과는 팔십사부터 팔십, 일반 이는 구십에서 칠십칠인데 여기 삼 퍼센트 빼게 되면 팔십일부터 칠십칠까지 삼 등급 부근이죠. 자연 팔십구부터 칠십구인데 팔십육에서부터 칠십사잖아요. 사 등급 정도 되겠죠. 자연계 일반 이는 구십육에서 팔십사인데 일반 이는 두 과목 쓰기 때문에 입시 결과가 높게 나옵니다. 대략 삼 등급선 보시면 되고요. 사 등급은 일반 이에서 나 가능할 것 같습니다. 버릴 수 있으니까요. 탐구 두 개고요. 제일 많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학생부를 반영하는데 감점이 좀 큰 편입니다. 감점 확인하신 다음에 지원 여부 따져보셔야 돼요. 성남과 의정부 학과 위치 주의하시고요. 인문은 다군만 선발을 하고 자연은 가나다 선발합니다. 강남대입니다. 가나다 분할 모집합니다. 수능 백으로 선발을 하고 인문은 영탐 필수, 국수중 택 하나예요. 자연계는 수, 영, 탐으로 픽스를 해놨어요. 자연계는 미적기하 십 퍼센트 가산점 있습니다. 가구는 일 배수에서 이 배수, 나구는 한 바퀴도 안 도는 학과가 있고 일 배수, 다구는 일 배수에서 이 점 육 배수 정도. 자연은 군별로 하나씩 있는데 특이하게 가군이 추가 합격이 제일 많아요. 다군이 제일 적죠. 이분 조심하세요. 입시 결과는 팔십삼부터 칠십이, 칠십이부터 칠십팔인데 인문은 육십 대까지 내려올 수도 있고요. 자연은 칠십 대 초반까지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거의 사 등급에 근접하는 점수죠. 수능 영어는 이 등급부터 사 등급 정도 될 것 같아요. 특이사항은 사회복지 야간이 있고요. 정경학부 야간이 있습니다. 탐구 한 개 반영하고 수능 세 과목 반영하고요. 가나다 선발합니다. 용인대입니다. 나군에서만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문화 컨텐츠 요 학과들은 국어 사십, 영어 삼십, 탐구 삼십이에요. 탐구 한 개입니다. 경찰행정 국어 삼십, 수학 이십, 영어 삼십, 탐구 이십이에요. 자연계 수학 사십, 영어 삼십, 탐구 삼십입니다. 탐구 한 개예요. 추가 합격 비율은 삼십삼 퍼센트에서 백육십칠 퍼센트 정도 타 대학으로 이탈을 하고 자연계는 최대 한 바퀴입니다. 입시 결과는 팔십일에서 칠십오, 팔십삼에서 칠십사인데 영어를 빼면 끝선은 칠십이나 칠십일쯤 되겠죠? 영어는 대체로 삼 등급, 경찰 행정만 네 과목, 그 외 과목은 세 과목 씁니다. 나군만 선발을 해요. 안양대입니다. 캠퍼스가 안양에 하나 있고요. 강화에 하나 있어요. 꽤 멀죠? 먼 만큼 입시 결과 차이도 좀 큽니다. 나다군 분할 모집하고요. 수능 백이고 국어, 영어, 탐구 세 과목 씁니다. 수학 사십, 영어 삼십, 탐구 삼십, 탐구 한 과목이고 미적기하 십 퍼센트 가산점 있습니다. 급간 점수 차이가 좀 좁죠. 추가 합격 비율은 나군은 십칠 퍼센트에서 이백오십 퍼센트까지, 다군은 육십칠에서 이백육 퍼센트까지예요. 자연은 칠십오 퍼센트에서 이백십육 퍼센트, 다군은 육십삼에서 이백칠십일 퍼센트까지 돌고 있습니다. 인문 입시 결과는 팔십삼부터 육십팔인데 대략 육십오 선이겠죠. 자연은 팔십이부터 오십일인데 강화 캠퍼스에 있는 스마트 시티 공학과입니다. 오 등급이죠. 영어 영향력은 이에서부터 오 등급까지인데 오 등급 점수가 팔십 점으로 사 등급과 오 점밖에 차이가 나지 않아요. 영어가 좀 안 좋은 학생들은 집중적으로 지원해 보시길 추천해 드립니다. 특이상 안양과 강화 캠퍼스가 있는데 강화 캠퍼스에는 스마트 시티 공학과, 해양 바이오 공학과가 있고 나다군 분할 선발합니다. 글로벌 경영 야간, 행정학과 야간, 통계 데이터 사이언스 야간, 정보 전기전자 야간, 도시정보공 야간 있습니다. 안양 옆에 있는 성결대입니다. 가군에서만 선발합니다. 수능 백이고 탐구 필수에 국수영중 택 둘입니다. 영어 등급 점수는 이렇게 됩니다. 한국사 가산점, 탐구 한 개입니다. 자연계도 인문계와 동일합니다. 추가 합격 비율은 인문계는 오십 퍼센트부터 이백십 퍼센트까지 돌고요. 자연계는 백 퍼센트부터 이백육십이 퍼센트까지, 입시 결과는 칠십구부터 육십사까지예요. 실제 빼보면 사 등급이 아슬아슬하죠. 자연 칠십구부터 칠십일 빼주면 한 육십팔 정도 될 것 같은데 간당간당하죠. 수능 영어는 삼, 사 등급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야간 모집 단위가 있어서 오 등급이면 합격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수능 세 과목 반영하고 자연계열 모집 단위는 딱 네 개만 존재합니다. 야간 모집 단위는 영어 영문, 사회복지, 행정, 경영 딱 네 개 존재합니다. 한신대입니다. 가다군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수능 백이고 국수 영탐 중 우수한 순서대로 오십, 삼십, 이십 인문계 자연계 동일하게 반영하고 있습니다. 급간 점수 차이는 오 점씩 벌어지고 있고요. 탐구 한 과목, 자연계는 미적기하에 오 퍼센트 가산점 주고 있습니다. 가군 인문은 백이십삼 퍼센트부터 백칠십 퍼센트까지 타 대학으로 이탈을 하고 다군은 백십구부터 이백십삼 퍼센트, 자연계 모집 단위는 두 개밖에 없는데요. 가군 백삼십육 퍼센트, 다군 칠십오 퍼센트예요. 입시 결과는 팔십오부터 팔십까지, 자연은 팔십이부터 팔십일까지 굉장히 높게 잡혀 있는데요. 칠십오부터 칠십까지, 칠십이부터 칠십일 정도 되겠죠. 영어는 삼에서 오 등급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수능 세 과목 반영하고 계열 모집으로 학과 구조 개편을 했습니다. 평택대입니다. 인문은 가나군 자연은 가군만 선발을 하고 수능 백입니다. 국수영의 탐구 한국사 중 우수한 순서대로 삼십오, 삼십오, 삼십 반영합니다. 인문자연 동일하고요. 탐구 한 과목입니다. 미적기하 십 퍼센트 가산점 있고 한국사를 반영한다는 게 좀 특이하죠. 더 중요한 게 뭐냐면 활용 지표가 무려 등급이에요. 등급에 딱 걸린 학생들은 굉장히 유리해 보이죠. 등급만으로 선발하니까 동점자가 많겠죠. 동점자 처리 규정이 있습니다. 수능 전체 성적 우수자가 일 순위잖아요. 백이십 퍼센트부터 삼백오십 퍼센트까지 돌고 있고요. 나군 인문은 백 퍼센트부터 백사십 퍼센트까지 돌고 있습니다. 자연은 칠십일 퍼센트부터 백오십 퍼센트까지. 입시 결과는 이 점 구구 등급부터 육 등급까지, 자연은 이 점 팔오부터 삼 점 사일 등급까지, 영어는 삼에서 오 등급까지입니다. 한국사도 반영한다는 점, 활용 지표가 등급이라는 점, 동점자 처리 규정 때문에 당락이 바뀔 가능성이 높다는 점 주의하시고요. 협성대입니다. 화성에 있고 인문은 다군, 자연은 가군에서 선발합니다. 탐구 필수, 국수영중 택둘 삼십오 퍼센트씩 반영합니다. 급간 점수는 이렇게 돼 있고 탐구 한 과목 반영합니다. 인문은 칠십오 퍼센트부터 사백 퍼센트까지, 자연은 백삼십삼 퍼센트부터 삼백 퍼센트까지. 입시 결과는 육십삼부터 사십육, 육십삼부터 오십이, 사, 오 등급입니다. 수능 세 과목 반영합니다. 군포에 있는 한세대입니다. 한세대는 가군에서만 선발을 하고 수능 백으로 선발을 합니다. 영탐 필수의 국수중 택둘입니다. 한국사 가산점이고요. 급간 점수 차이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탐구 한 과목, 인문자연 모두 미적기하의 가산점을 주고 있습니다. 추가 합격 비율은 최저 육십 퍼센트, 최대 이백육십칠 퍼센트, 자연은 백 퍼센트, 백칠십오 퍼센트. 입시 결과는 인문 팔십사에서 육십오, 팔십팔부터 칠십오인데 요 끝선이 오십오 퍼센트 정도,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 되겠죠? 사에서 오 등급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어도 이렇게 될 것 같고요. 수능 세 과목 반영하고 간호학과 있습니다. 한강 이남에 있는 마지막 대학인 한경국립대입니다. 최근 두 개 대학이 통합을 했어요. 캠퍼스가 두 개 존재합니다. 이원화 캠퍼스죠. 안성 캠퍼스와 평택 캠퍼스입니다. 학과 잘 보시고 고르시기 바랍니다. 다군에서만 선발합니다. 수능 백이고 탐구 필수 국수 영중 택 둘인데 각각 사십씩 반영해요. 등급 점수는 십 점씩 벌어지고 있습니다. 탐구 한 과목. 자연계열 학과들은 수능 반영 방법은 차이가 없는데 가산점에서 약간 차이가 나요. 인문계 모집 단위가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법 경영학부는 백오 퍼센트, 인문융합 공공인재학부는 백칠십사 퍼센트 이탈, 자연계학과는 사십이 퍼센트에서 백육십칠 퍼센트. 입시 결과는 법 경영학부는 칠십삼, 인문융합 공공인재학부는 칠십, 자연은 칠십부터 사십 야간 모집 단위들이 있습니다. 안성캠에 건설 환경과 식품생명 야간이 있어요. 오 등급 끝이죠. 끝선까지 가면 아마 육 등급도 합격하지 않을까 생각은 들어요.
수능 영어 영향력은 삼에서 사까지인데 야간 모집 단위도 있어서 오 등급까지 합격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대진대 보겠습니다. 경기도 포천에 있고요. 인문은 가나다, 자연은 가나 분할 모집을 합니다. 수능 백이고 두 과목 씁니다. 국수영 중 한 개 육십 퍼센트, 탐구와 한국사 중에서 한 개예요. 자연계도 동일한데 가산점이 이렇게 있습니다. 가군 인문계는 칠십오 퍼센트부터 백삼십육까지, 나군은 팔십육에서 백칠십팔, 다군은 백삼십사에서 이백팔십칠 퍼센트, 자연 가군은 백이십칠 퍼센트부터 백육십, 나군은 삼십일 퍼센트부터 백사십육 퍼센트 이탈을 했습니다. 입시 결과 굉장히 높게 잡히죠. 두 과목이라는 점, 영어 성적이 포함된 성적이기 때문에 영어를 제외한 한 과목이 백분위 팔십 부근이라면 써볼만 하다라고 해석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수능 영어의 영향력은 여기 반영되면 삼 등급, 반영되지 않으면 사, 오 등급 관계없습니다. 수능 두 과목 반영하고 간호학과 있습니다. 의정부 신한대, 동두천 신한대입니다. 의정부와 동두천 캠퍼스가 있고요. 을지대 수원대처럼 일반 일, 일반 이 나눠서 선발을 합니다. 경찰행정과 글로벌 통상경영은 가군 선발을 하고 일반 원으로만 선발을 하고요. 두 과목 씁니다. 국수영 중 한 개, 그 외에 한 개입니다. 영어와 한국사 등급 점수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탐구 한 개, 일반 이, 그 외 모집 단위들은 나다군 선발을 하고 네 과목 중에서 가장 성적이 우수한 순으로 오십, 삼십, 이십 반영합니다. 자연, 일반 원, 가군에서만 선발하고 임상병리, 방사선 치위생은 두 과목 씁니다. 일반 이, 나다군 선발하고 그 외 모집 단위는 세 과목을 쓰죠. 탐구 한 개입니다. 일반 원 팔십삼부터 백, 일반 이는 백 퍼센트예요. 자연, 일반 전형 원은 오십칠부터 백, 일반 이는 칠십오부터 백입니다. 인문, 일반 원은 구십일부터 팔십오, 일반 이는 팔십삼부터 팔십이예요. 일반 원 구십삼부터 팔십오, 일반 이는 팔십육부터 팔십오입니다. 수능 영어는 반영되면 삼 등급 정도 보시면 되고 반영 안 되면 사, 오, 육 무방하죠. 일반 원은 두 개 과목, 일반 이는 세 개 과목입니다. 마지막 차의과대입니다. 포천에 있습니다. 다군에서 선발을 하고요. 통합 선발인 미래융합대학 간호학과 선발을 합니다. 수능 백이고 수영 필수에 국탐택 일입니다. 미적기하 십 퍼센트 가산점 있고요. 타 대학 이탈 비율은 팔십구, 한 바퀴 이상 안 돕니다. 입시 결과는 육십구 점 사, 사 등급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영어는 추정컨대 삼 등급 정도 통합 선발이고 수능 세 과목 반영한다는 것, 그리고 경쟁률 높지 않습니다. 수도권에 있는 대학들 정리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참고하셔서 내 성적에 맞는 대학 잘 조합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